네, 발표합니다. 우리 원 모바일이죠. 네, 유월달 가입 이벤트고요. 일만 원 이상 요금제 가입하면 한 육만 원인데, 어, 이만 원 이상 요금제가 조금 더 많이 주긴 하는데 가성비상으로는 이게 정답인 것 같고요. 거기다가 삼십 일이 지나면은 한 달에 한, 한 잔씩 네, 스타벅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저도 몰랐는데 한 달 지나니까 어, 멤버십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더라고요. 유심은 무료에 배송비도 무료고, 일단 뭐 기본적으로 주는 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 음, 유월 가입하면 추첨을 통해서 내준다는데 이건 추첨이기 때문에 당첨 가능성이 극히 낮을 테고, 음, 일만 원 이상 요금제를 쓰면은 신세계 상품권 삼만 원과 어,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 요거 삼만 원을 받을 수 있다. 합쳐서 육만 원이고요. 이거 오만 원권 받으려면은 이만 원 이상 제 요금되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만 원짜리 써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네, 맞을 것 같고요. 음, 거기다가 삼십 일이 지나면은, 어, 일반의 등급이 올라가면은 스타벅스를 매달 한 잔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쿠폰인데 스타벅스가 제일 나은 것 같고요. 음, 참여하려면은, 어, 마케팅 동의 다 해야 되고, 마이페이지에 톱니바퀴 누르고 혜택 정보 마케팅 수신동에서 동의 동의 동의하고 문자 동의까지 해야 됩니다. 요거 잊지 말고 하는 걸로. 음, 고정 댓글에 추천 코드 있으니까 네, 그걸로 가입하면 되고요. 가입하면서, 어, 유심을 신청할 수 있고, 쿠폰은 가입한 이후에 삼십 일이 지나면은 네, 받을 수가 있는데 브이아이피 회원은 요금제를 비싼 걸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부분 안 될 테니까 이걸, 이걸로 받으면 되고, 음, 혜택 부분에 멤버십으로 들어가서, 음, 쿠폰 쪽을 누르면은, 음, 이 중에서 하나 받을 수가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타벅스를 두 번 받았기 때문에 매달 받은 쿠폰은 중복으로 바-, 받을 수가 없고요. 편의점도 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네, 받으면 될 것 같고, 스타벅스를 네, 두 번 받았죠. 음, 요금제는 이만 원 이상이라 그러면은, 어, 이만 칠백 원짜리 십오 기가 일 메가 비피에스, 십오 기가 끝나면은 일 메가 비피에스로, 어, 보는데 동영상 보기에는 조금 느리고요. 해외 거래소는 거래할 정도는 되는데 조금 답답하죠. 되긴 돼요. 네. 음, 일만 원 이상 요금제에서는 이거 쓰면 되겠죠. 오 기가 플러스 일 메가 비피에스. 어, 음성은 기본 제공이고 만 칠백 원 양호하죠. 음, 구월 달에 쿠폰이 들어오니까 뭐 육, 칠, 팔, 구, 네 달 쓰는 거고요. 그러면은 스타벅스 세 잔에 육만 원 상품권 받으니까, 어, 남는 장사죠. 유심도 무료고. 추천 이벤트가 있는데 추천인은 일만 원씩 한 명당 네, 오만 원 최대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오만 원 이상은 네, 지급이 안 되고, 추천항 열다섯 명에게는 이백만 원에서 백만 원 상품을 준다는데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쟁쟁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어렵더라고요. 워낙 뭐 이런 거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 일단 번호 이동이나 뭐 신규 가입할 거 있으면은 했다가 구월달 이후 시월달에 다시 다른 데로 또 넘어가면 되겠죠. 어, 링크는 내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요. 간략한 설명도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